예, 제가 원래 방송을 오늘 안 하려고 했었는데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이 게임에 대해서는 정말 미래가 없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이유에 대해서 오늘 좀 게임을 좀 진행을 하면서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니지 가려고 수쓰는 거 봐라. 뭐 제가 리니지 M을 캐릭터를 구하더라도 나이트크로우는 접지는 않습니다. 예, 그런 생각을 좀 하지 말아 주십시오. 캐릭값을 뭐 여러분들 뭐 아시겠지만은 제가 좀 뭐 다 되어 있다고 해서 정말 많이 받아봐야 뭐 2억 중반인데 그걸 또 나이트크로우 우리 그 시청자분들이나 유저분들에게 실망감을 주고 싶지는 않기 때문에 캐릭터를 정리하는 일은 없습니다. 그렇다고 뭐 이거 방제 자체가 제가 이 게임을 접겠다고 여러분들 방송을 킨 게 아니기 때문에 좋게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첫째로는 일단은 오늘 그 방송 취지 자체가 미래지향적으로 나이트크로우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진정성 있게 그 어떤 스트리머나 유저분들이 목소리를 못 내기 때문에 제가 대표적으로 게임 밸런스나 여러가지 거래소 등 아이템 등 이런 걸로 인해서 여러분들 좀 말씀을 좀 드릴까 싶습니다. 저 좀 진정성 있게 욕 안 하고 잘못된 거에 대해서는 좀 얘기를 하면서 좋은 패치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여러분들 방송을 좀 진행을 좀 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뭐 게임에 접속하기 앞서가지고 첫 번째로는 월드 보상 자체가 굉장히 허접스럽고 대규모의 싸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보스를 잡아봐야 사실상 뭐 1tier, 1.5tier 크게 내용이 없는 이런 보상들과 지속적으로 월드에서 날짜별로 마치 공성전 하는 것처럼 메인 시간대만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싸움이 크게 의미가 없다라는 의미에서 여러분들 PVE에 지금 현재 마도사로 지금 다 집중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 지금 모든 상위 랭커들이 아마 내가 봤을 때는 격수가 한 명도 안 남아있을 정도로 마도사로 다 지금 이제 전향을 좀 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게 24시간이 당연히 좀 열려 있어야만이, 혹은 뭐 목금토일 이렇게 4일 정도는 연달아 열려 있는 게 좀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맨날 공성전 맨키로 메인 시간대만 이렇게 모여버리니까 이 적대감도 사실상 좀 사라지고 뭔가 통제를 하면서 뭔가 이런 적들과의 감정 교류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메인 시간대만 헐렐레 해가지고 보스 그 내용도 좆도 없는 그 그지 같은 것들만 잡는다고 모여가지고 싸우고 하는 게 이런 뭐 짜여진 각본 속에서 뭔가 아 이 시간대는 싸워야겠다 라고 이제 뭔가 라이브적으로 이렇게 좀 생각을 하다 보니까 게임에 되면 적들과의 정신적 교류라던가 감정적 이런 요인들이 굉장히 좀 많이 빠져있다 그 말이야. 지금 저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돈을 지금 여기다가 지금 14억 원을 썼어요. 14억 원. 예? 좀 손해도 진짜 막심한 그런 상황이긴 한데 이 적혈분들에게 이 뭐 감정이 아무것도 없어요. 솔직한 말로 뭐 지휘관 이런 애들은 좀 귀여운 상황이고 이게 적대감이라고 해갖고 이제 아무리 게임이지만은 얘를 좀 죽여야겠다라는 뭔가 이런 억하심정은 아니더라도 뭔가 분노해갖고 뭔가 하는 아 이놈 만났다 저놈 만났다 뭐 메인 시간대만 해갖고 뭐 보스 뭐 비용신 같은 뭐 영웅템 같은 거 좆도 구린 거 그 분배하면 돈 좆도 안 되는 거 그거나 주고 있어가 꼭두각시 맨키로 갔다가 우리가 놀고 놀아나고 있으니 아니 누가 양손검을 하고 여러분들 뭔 PVP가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탁사나하고 PVE나 그냥 이런 것만 사냥하는 거지. 맞잖아요 여러분들. 운영 자체가 첫 번째로는 개발진분들 자체가 운영을 하지를 못해요. 정말 그 운영하시는 분이 지금 방송을 보셔가지고 많이 항상 제가 욕하다 보니까 좀 빡쳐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예, 솔직히 말씀드려서 자격 미달입니다. 내가 봤을 때 게임 업계에서 떠날 정도로, 예, 그 운영을 하시면 안 될 정도예요. 언제까지 이렇게 그 메인 시간대만 해서, 예? 월드에서 만나갖고 이놈 만났다 저놈 만났다 뭔 이렇게 젖 같은 그 공떼기 굴려가면서 뭔 복불복으로 갖다 랜덤으로 적대화가 되면서 이게 돼야 되는지는 잘은 모르겠지만은, 저는 진짜 뭐 리넴 이런 거를 떠나서 진심으로 누구보다도 이 게임이 잘 되기를 바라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여러분들 저도 이 게임을 욕하고 싶지가 않아요. 이렇게 욕하고 있는 모습 자체가 뭐가 좋겠습니까? 이런 거를 욕함으로써 나이트크로우 유저분들도 사실상 이런 말들 자체가 되게 불편할 거 아니야. 이 게임에 정말 애정이 여러분들 많아요. 예, 진심입니다. 내가 항상 이 게임 자체가 근본이 없다고 하잖아. 예, 그래픽은 예술이야. 자, 제가 지금 얼어붙은 눈물이 뭐 정확하게는 아니겠지만 창고에 한 600개 정도는 좀 있을 것 같아요. 봅시다. 자, 현재 이 아이템이 지금 280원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불과 몇 달 전만 하더라도 저희 서버에 4, 5천 다이아에 있었는데 지금 드랍률이 당연히 올라간 것도 있지만은, 예, 이 아이템이 나이트크로우의 모든 중점의 아이템입니다. 모리온과 눈물, 재료 중에서는 가장 필요로 많이 하고, 예, 중심이 되는 아이템이란 말이야. 지금 여러분들 불과 몇 달이 안 돼서, 예, 아이템 시세가 지금 뭐 싼 서버는 한 2000 다이아 했었고 지금 가격 자체가 거의 뭐 많이 내려갔어요. 이게 진짜 위메이드 대표님, 예, 위메이드 대표님 눈물로 돌아갈 수가 있어요. 이건 잘 들으셔야 돼요. 자, 이게 지금 여러분들 얼동이라든가 월던이라든가 엄청나게 많이 풀립니다. 자, 풀린다는 거는 즉슨 그 무슨 말이죠? 지금 이 가격이 이렇게 형성이 되고 거래가 안 된다는 거는 여러분들 이게 소비가 안 된다는 거예요. 하루에 여러분들 물량이 이게 눈물이 얼마나 풀리겠어요? 근데 이거 뭐 아이템 여러분들 뭐 영웅템 제작을 해봤자 달라는 거 몇 개 안 들어가잖아. 아이템도 잘 나오고 소비는 안 되고 저 눈물 쓸 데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창고에 수백 개 있다니까. 그러면은 나는 그래. 제가 이번에 연금술 해갖고 뭐 돈을 물론 많이 쓰긴 썼는데, 자, 이 연성을 할 때 여러분들 태초의 정수가 들어가는 게 맞습니까? 얼어붙은 눈물이 들어가는 게 맞습니까? 시청자분들 생각은 어때요? 과연 정수를 이거를 신규 아이템을, 예? 이게 지금 다 돈이거든요. 이 신규 이게 또 정수가 나온 거야, 눈물 같은 게. 자, 얘네는 모든 거를 신규로 해갖고 유저들의 통장에 돈 털 생각밖에 없는 거야. 만약에 모든 유저가 태초의 정수가 이게 눈물로 나왔다? 당연히 회사 입장에서는 수입이 만약에 안 날 수도 많이 안 나지. 기본 300다이아만 먹는 거예요. 근데 얘네는 300다이아도 부족해. 태초의 정수 신규 재료 하나 내가 내줄게. 너네 이거 사. 눈물? 그냥 그거 풀어. 오로지 돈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만약에 눈물로 나왔다라고 하면은 지금 모든 유저분들이 눈물 하나 먹어도 최소 못하더라도 여러분들 1500다이아 거래됩니다. 예, 아이템을 먹어도 야 씨발 눈물 뭐 5개 먹었네? 4개 먹었네? 그럼 뭐가 올라갑니까? 충전값이 올라가요. 그러면 시간 충전 속도 올라갑니다. 그 사냥터에 대해서 더 치열하게 뭐 싸우거나 이런 구도도 같이 병행돼 갖고 되는 말이지. 때문에 요즘에 여러분 뉴스에 많이 나오죠. 아파트 무너져, 뭐 무너질라 그러네, 뭐네, 뭐 금가네. 예? 이게 철근이에요. 근데 계속적으로 기본적인 거는 계속 냅두고 계속 층을 올리고 아파트를 구성을 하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이게 지금 아파트가 이제 좀 있으면 무너지는 거야. 이거 눈물 여러분들 어디다 씁니까? 이게 되게 진짜 앞전에 엄청 비쌌던 중요한 아이템이었는데 드랍률은 존나게 올라갔고 쓸 데는 없고 계속적으로 신규적인 부분들만 이런 것들만 뭐냐 이거 어? 뭐야 혼돈의 파편, 태초의 정수 이딴 것만 계속 신규적으로 재료가 나오는데 왜 리니지 M 자체가 여러분들 수년간 5년 3년 왜 이런 게 여러분들 유지가 되는 줄 아세요? 거기는 축복주문서가 나오잖아요. 기존 템으로 갖다 축복주문서로 뭔가를 만들 수가 있어요. 대단한 거를. 템을 먹고도 소비가 가능하고 그거를 충족을 계속적으로 먹어야 되는 뭔가 PVE에서의 획득 같은 그런 뭔가 룻의 행복감을 준단 말이야. 게임에서 쓸모가 없지가 않아. 지금은 눈물이 여러분 아무 쓸모가 팔리지도 않아요. 게임이 나온 지가 이게 지금 여러분들 6개월밖에 안 됐는데 이딴 식으로 갖다가 계속적으로 신규적인 거 내오는 건 상관이 없지만 기존 거를 뭔가 소비하면서 운영을 해야 되는데 오로지 씹새끼들 돈인 거야. 태초의 정수, 혼돈의 파편 돌리고 다이아까지 다 빨아가. 이러니까 여러분들 근본 없는 게임의 운영이 망해가는 이유 중에서 하나입니다. 이 게임은 여러분들 더 이상 미래가 없어요. 운영이 안 된다 그 말이야. 조금이라도 여러분들 진짜 머리가 똑똑한 사람이라고 했다라고 하면은 전체 서버에 얼어붙은 눈물이 창고나 이제 뭐 이런 거 다 볼 수 있잖아. 이거 여러분들 눈물로 만들었을 거란 말이야. 돈이 얼마나 욕심이 씨발 탐욕이 났으면 이걸 돌리는데 다이아에다가 태초의 정수까지 들어가게 만드냐고. 내 말은 여러분 이게 진짜 틀린 말이 아니잖아요. 하고 싶은 말이 난 너무 많아요. 내가 옛날에 양성검 할 때 이거 뭔가 광역 스킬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지금 여러분들 좀 꼬라지 어떻습니까? 다 마도사만 하고 있잖아. 아니 아무리 그래픽이 좋고 화려하고 재밌고 게임이 하면 여러분들 뭐합니까? 운영 자체가 안 되는데. 거래소 여러분들 가격 보세요. 다 십창 났어요. 지금 1tier 아이템이 예전에는 정말 많이 비쌌는데 지금은 여러분들 정말 많이 쌉니다. 얼어붙은 눈물이 이게 가격이 내려가니까 현재 기존에 비싸게 눈물로 비싸게 사금 사갖고 비싼 오리온 다 사가지고 제작했던 사람들이 모든 가치가 다 싹 다 하락합니다. 맞나요? 지금 나온 지가 그 장비를 제작한 지가 불과 여러분들 두세 달밖에 안 됐다 그 말이야. 오로지 돈만 보고 하니까 이거는 진짜 나이트크로우 운영하시는 분들 엄청나게 반성을 많이 하셔야 돼요. 창공의 조각 여러분들 지금 가격 보세요. 지금 더 내려갑니다 이거. 나중에 여러분들 50원 돼요. 얼어붙은 눈물 진짜 여러분들 안 될 것 같죠? 90원 됩니다. 게임 나온 지 벌써 6개월도 안 됐는데 다 모든 게 십창 나는 거. 영웅템 하나 얼마 되냐고? 진짜 여러분들 1.5tier가 여러분들 20만원 되는 거야. 리니지2M 어떻습니까? 장비 존나 찍어내고 팔다 보니까 처음에 신화검 나왔을 때 여러분들 2억이었어요. 제가 만들었을 때가. 지금 얼마입니까? 예, 나온 지 출시된 지 여러분들 1년 만에 거의 한 뭐 4천만원? 초정밀 비행부품 50원이라고요? 야, 아이템을 풀기만 하고 소비를 할 줄을 모르니까 예를 들어서 비행 부품으로 글라이더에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자물쇠가 생긴다거나 옵션을 추가하거나 글라이더에 뭐 예를 들어서 뭐 확률이 적겠지만은 뭐 스킬이 나간다라거나 그런 것들도 당연히 있어야 여러분들 풀리기만 하면 뭐합니까? 이 운영이 안 된다니까. 아니 얼마나 많이 풀리고 소비가 안 되면은 어떻게 30원대로 내려가냐 이게. 옛날에 내가 저걸 18,000 다이아 주고 샀었는데 <laughs> 창공의 조각도 물론 뭐 마찬가지거니와, 예, 지금 모든 아이템이 여러분들 다 파괴가 되고, 이거를 여러분들 이런 거를 방송에서 얘기 안 하잖아요. 얘네는 몰라요. 얘네가 아침에 회의하고 개발하고 하는 취지 자체는 패키지를 뭐를 내놔야만이 유저들이 이거를 살까, 그냥 그 생각뿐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뭐 눈물에 대한 회의, 대책, 거래소의 시세, 가치 보존 이런 거는 좆도 없어요. 다음 주에 어떤 패키지를 팔고 어떻게 지갑을 털어야 될까만이 오로지 그 생각뿐입니다. 그게 팩트인 거예요. 클래스 체인지는 여러분들 뭐 한다고 나옵니까? 게임이 나온 지가 지금 여러분들 6개월밖에 안 됐는데 이런 식으로 갖다 지금 모든 게 다 파괴가 형성이 되고 다 이러고 있는데 여러분들 누가 게임을 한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클래스 체인지는 걔 족반다고 나옵니까? 캐릭터 자체가 여러분들 밸런스가 맞지도 않는데 광역 자체가 되는 클래스가 여러분들 지팡이밖에 없어요. 다 지금 지팡이 하고 있다 그 말이야. 격수로 하면 병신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냥만 하면 씨바 뭐 한 마리씩 존나게 늦게 잡는데 그거 누가 하냐고. 신규 클래스가 나오거나 창이 나오거나 도끼가 나오거나 광역 스킬이 추가가 되거나 희귀 스킬에 어느 정도의 사냥의 격수들로 따라갈 수 있는 뭔가 밸런스 시스템을 맞춰야지. 되게 심각한 상황이야 여러분들 게임 자체가. 나는 정말 이런 운영에 대해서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그래픽도 대한민국이에요. 따지고 보면 모바일 게임의 최고의 그래픽이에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 렉 이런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단체쟁 할 때도 너무나 부드럽고 뭐 구현 이런 것들도 너무나 깔끔해요. 난 최고의 게임이라고 생각해. 너무나 잘 만들었는데 운영이 아예 안 되는 거야 지금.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나이트크로우 관계자분들 양심이 있으면은 글라이더 제작하는 거 확률 공개하세요. 시대가 어느 때인데 아직까지 이거 확률을 공개를 안 합니까? 유저들이 너무나 걔 조수로 보시는 것 같아요. 창공의 조각 지금 1400개 있는데 하도 많이 모여가지고 이게 몇 개 있는지도 여러분들 모르겠어요. 저는 다 이게 따지고 보면은 다 돈인데 왜 확률을 비공개로 하냐 그 말이야 내 말은. 시대가 지금 어느 때인데 저 1400개 있는 거 지금 처음 알았습니다. 하도 뭘 먹어봐야 의미가 없어가지고. 이게 뭐 들리는 소문에 의해서 지금 글로벌이 출시가 된다고 해서 지금 한국은 모르겠어요. 지금 테스트 버전으로 나왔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그 자체만으로도 이 유저들을 기만을 하고 조수로 보는 것밖에 안 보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그래픽이나 이런 게임에 대한 스토리에 비해서 게임 운영 자체가 너무나 안 돼요. 자, 위메이드 관계자분들 진짜 이거 반성하셔야 돼요. 게임이 나온 지가 지금 몇 년이 됐으면 솔직히 몰라요. 가격이 충분히 몇 년 됐다라고 하면 떨어질 수도 있지. 이게 뭐냐, 반년밖에 안 됐는데 불과 몇 달 만에 이게 뭐냐고. 저도 사실 뭐 이 게임을 하면서 무과금이 나가지고 많이 화나가지고 뭐 위메이드 게임은 다시 안 한다, 족같다. 지금은 과금이 안 돼가지고 위메이드 게임을 안 한다는 게 아니라 운영 자체가 괜히 내 입에서 여러분들 근본 없는 게임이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라니까. 제가 여러분들 이 게임 하면서 뭐가 불만이 있겠습니까? 저 솔직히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신화 탈 것도 다음 실패하면 바로 다음 것도 돼 있고, 무기 유형도 돼 있고, 전설 컬렉도 다 돼 있고, 연금술 다 끝났고, 이전 나면 1tier 무기 다 차고, 뭐 레벨이 부족합니까? 뭐가 부족합니까? 이 게임에서 14억을 쓰면서 6개월이란 시간을 보내면서 진짜 스트레스도 많이 받아가면서 게임을 해봤지만은, 예? 이건 아니란 그거야. 그냥 운영 타령 그만하고 NC 게임 하시죠. 뭘 그렇게 열내며 욕합니까? 저 씨발놈 개발자네. 게임이 미래지향적으로 잘 되기 위해서 지금 팩트를 얘기를 하고 게임사에 대해서 더 좋은 패치를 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 이게 질타를 하고 있는데 저 씨발놈이 갑자기 저 딱 말하는 꼬라지 보니까 저 관계자고만. 아니 그리고 에? 이런 하이엔드 사냥터에서 왜 이게 여러분들 텔레포트가 되냐 그 말이야. 뭐 맵은 항상 존나게 넓어요. 걸어 다니려고 하면 씨박가 50시간씩 걸려. 다 텔돼갖고 적을 찾을 수도 없어. 적과의 뭐 교류도 안 되고 썰자도 안 되고 뭐 아무것도 안 됩니다. 내가 통제하겠다 그 말이 아니야. 아 적들과 뭐 서버가 같아지만 뭐하냐. 만날 수가 없으면 씨발 텔하면 끝인데. 모든 게 잘못됐다 그 말이야. 모든 게 너무나 마음이 진짜 너무 아파요 여러분들. 누구보다 돈을 많이 쓰고 시간도 투자 많이 했는데 이러니까 맨날 씨발 유저들 접으니까 시청자도 많이 안 나오고 되게 중요한 부분이거든 이런 것들이. 클체 비용 너무 비싸다고요? 20만 다이아? 현금 200 정도 잡으시면 된다고요? 얼마나 근본 없는 이 씹새끼들이 욕심이 얼마나 많으면은 이 좆같은 새끼들 클래스 체인지라고 내놔가지고 마치 이벤트 마냥 아예 캐릭터로 갔다가 다른 클래스로 바꾸는데 현금을 200만원 주고 왔다가 그 클래스로 바꾸는 게 이게 말이 되는 상황인가? 아무튼 이 씨발놈들의 가격마저도 근본이 없어요. 가만 보면은. 오늘 카즈야는 두 번이나 체인지 하던데. <laughs> RT 28만 다이아 썼다고요? 두 번 하는데. 게임 너무 잘 만들었는데 이제는 이거를 잡지 못하면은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은 진짜 미래가 없을 것 같네요 여러분들. 네?